시작하겠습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용띠 운세를 준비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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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나이대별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네. 자, 용띠 분들 이천이십이 년 이제 말씀드릴 건데, 천천히 좀 상황이 좋아질 운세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. 또 귀인의 도움으로 어, 미치는 영향력도 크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컨디션 조절 좀 잘 하신다면 어, 좀 내가 들어올 운이 좀 잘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또 용띠분들은 또 대체적으로 좀 실수를 좀 줄여야 하는 음, 그런 운이 들어오십니다. 이제 실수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. 그러다 보니까 좀 실수를 좀 줄여시면 괜찮고, 또 이제 노력과 공부도 좀 계속 하시면서 꾸준한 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. 다 모든 것들이 조금 안정적으로 어, 발전하시고, 또 금전운 같은 경우도 좋으셔요. 용띠분들은. 어, 그리고 인맥관리 좀 잘 하시고, 좀 올해는 좀 인맥들이 좀 나에게 많이 도움이 된다, 귀인이 들어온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천 년생부터 말씀드릴게요. 제 이천 년생 경진생들은요, 생각지 않는 귀인을 좀 만나는 형국이세요. 그래서 그 귀인을 통해서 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오시고요. 또 내가, 어, 그 귀인들에 의해서 좀 좋은 일들은 생기지만 내가 조금 등을 돌리려고 하는 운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사람이 들어왔다가 내가 딱 등을 돌리면 좀 망가질 수 있으시니까, 자, 경진생 여러분들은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, 어, 새로운 벗들도 또 많이 사귀실 거예요. 그러다 보면, 어, 내가 의도를 하든 또 안 하든, 어, 상관없이 좀 내가 좀 그 도움을 받는데, 그 와중에서도 또 그 벗들이 좀 얌체 같은 벗들이 많이 들어오시니까, 어, 사람을 조금 잘 이렇게 골라서 <laughs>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무진생으로 말씀드릴게요. 이제, 이제 내년에 삼십오 세가 되시죠. 이분들은 <clears throat> 가정과 회사 생활이 조금 공고하다 하는 그런 운수가 들어오실 거예요. 그래서 좀 소심한 성격으로 의해서 의심병이 좀 생기실 것 같아. 그러다 보면은 좀 기회가 들어와도 기회를 잃을 수 있으니까 좀 적극적으로 나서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이제 내가 좀 대담하고 좀 박차게 아주 힘차게 내가 밀고 나갈 게 있으면 그렇게 나가셔야지, 소심하게 나갔다가는 기회를 잃어버리니까 그런 것 좀 알고 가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기회가 들어왔을 때 이거를 머물지 말고 이제 일단 박차는 게 제일 최고로 이 임신년 한 해 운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칠십육 년 병진생이에요. 자, 내년에는 어, 이천이십이 년에는 성주운이 들어옵니다. 네, 고생 끝 행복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저 입신양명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의욕도 넘치고 인생에서 음, 과거에 내가 좀 많이 힘들었다면 좀 회생되는 해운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걸로 헛된 논쟁이나 이런 건 좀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생각지 않는 구설이나 입설이 들어왔을 때 거기에 내가 막 논쟁을 했다가는 좀 내가 되려 당하는 입장이 되시니까 그런 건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또 삼재이시니까 어쨌든 입설, 구설, 어, 우리 병진생 분들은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 쉰아홉 되시죠. 이분들은 풍년이 기약되는 형국처럼 좀 만사가 형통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아홉 수가 같이 들어오시는데, 어, 좀 전도가 유망해지는, 어, 좀 운세이시니까 아홉 수라도 좀 좋은 아홉 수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명예나 직위가 조금 올라가실 수 있기 때문에, 음, 좀 자신감을 가지고 추진하신다면, 어, 좋은 일이 되지 않을까, 그 좋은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단, 어, 좀 내가 잘 나가다 보니까 교만해질 수 있으시니까 이 교만은 조금 자제하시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 임진생이시죠. 칠십일, 일흔하나죠. 좀 이분들은 남을 좀 이용하려다가 내가 좀 도리어 내가 당하는 형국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내 뜻대로 소신대로 가셔야지 남을 좀 이용해서 사용, 그 사람을 이용했다가는 내가 내 덫에 내가 걸리는 격이니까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또 본인을 좀 자극하는 일들이 좀 빈번해질 거예요. 그러니까 나를 내 속을 빡빡 긁는 일들이 좀 생기시니까 그런 거는 좀 자제하셔야 되고요. 어, 오, 내년 일흔하나에 계신 분들은 어쨌든 그 꽤나 잔재주를 좀 부렸다가는 화를 부르는 격이니까 좀 임진생 분들이 조금 좋다고 보기는 보다는 조금 안 좋으니까 좀 자제를 좀 많이 하셔야 될 해운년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